이상해.
네.
이쪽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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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안 돼.
이상하다. 얘기 좀 하지 그냥. 자, CO2는 자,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이동하지?
네.
그때 CO2 농도 누가 더 많게? 더 높게?
모세혈관.
모세혈관. 가려, 가리면 돼. 벌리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가리라고. 오케이? 벌리지 말라는 것이 아니야. 가리라는 거야. 그거 집에서 혼자 하는 거고. 아, 그것이 아니고 자기가 벌리라는 것이 아니고 입 손으로 가리라고. 그럼 돼. 끝. 상진아? 아니면 이렇게 가리면 돼. 괜찮아. 그거 가지고 누가 뭐 탓할 건 없다. 안 가리면 누가 뭐라고 한다고. 다른 그 차이야 이게. 자, 그래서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빨리
3분.
파이팅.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그때 우리가 그 객체 교환한 그 모습 총 두 가지. 자리 없다. 큰일 났다. 자, 여기다가 원래 쭉 써야 되는데 세로로 써. 세로로 하자. 세로. 한 5줄 분량인데 쓸 글씨 많이 없어. 먼저 이때는 폐. 폐포. 폐포 쓰고,
어땠어요?
그리고 옆에다가, 아니 아래다가, 위에다가.
중간에 써가지고.
어중간하게 뭐 필기할 때 그, 아 참 애들 참 그 필기하는 게 경험치가 많이 없어. 경험치가. 아무튼 그리고 이제 이동, 그죠? 얘는 이제 모세혈관, 모세혈관이고.
아니, 위에다가 이렇게 쓸게요.
아니야. 그래도 옆에 써요.
왜요?
옆에.
가로로 쓸 거예요.
아니야. 세로 써, 세로.
그럼 어떻게 해요?
그림 옆에 써.
이렇게 하는데 아, 여기다 써야
상관없어. 쓸 글씨 많이 없어. 아니야, 아니야. 보아서.
왜요?
같은 내용이니까 이어서 해야 돼.
왜? 아,
아니, 그 아래다, 아래다. 조그맣게. 다음에 얘는 조직세포다.
안 보여요.
쓰라고. 써야 돼. 됐나? 그럴 때, 자, 조직세포에서 폐로 이동하는 기체. 이 기체는 이름은 CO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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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고, 됐나? 그리고 폐에서 조직세포로 이동하는 기체. 이것은 산소. 산소.
밑에 뭐예요?
조직세포.
됐나요?
응.
오케이. 우후후. 오늘 영상 봐봐. 영상 보면 되게, 되게 재밌다. 얼굴, 머리가 이동해, 머리 이동한다. 머리 이동해요. 아, 보자. 됐나? 그럴 때 이때 이런 이 기시 교환 이 이름은 우리가 말할 때 내호흡이고, 얘는 이름은 외호흡이다. 외호흡. 그래서 내호흡 다음에 외호흡이야. 총 두 가지야. 호흡하는 그 장소 따라서 두 가지 분리한다고. 어? 폐에서 하는 것은 외호흡이고, 다음에 조직세포에서 하는 것은 내호흡이고.
에? 반대 아니에요?
어?
에?
아, 참. 말실수. 그래서 폐에서 하는 것이 외호흡이고, 아이, 왜 이러죠, 다음에 우리 조직세포에서 하는 것은 내호흡이고, 내호흡이야, 내호흡. 됐나? 그래서 폐에서 하는 것이 외호흡, 그리고 이제 조직세포에서 하는 것은 내호흡이고.
예.
됐나? 이걸 호흡하는 장소에 따라 구분하는 거.
끝.
그래서 우리 문제. 5번 문제.
30분.
다음은 우리 몸에서 호흡 운동 일어나는 원리인데, 폐는 무엇이 없다고?
예.
보기 1번 사가지, 보기 2번 근육.
어디요?
5번 문제.
아, 5번.
폐는 무엇이 없다고?
근육.
근육. 빨리 써, 근육. 빨리 써, 빨리 끝내야지. 빨리. 다음에. 자, 그래서 갈비뼈랑 이것의 움직임 누구야? 가로막.
가로막.
가로막. 자, 6번 문제. 자, 들숨인 경우는 가로막은 내려가고 가리라고.
내려.
그래서 진짜 그 입술을 그냥 큰일 나.
진다.
팔이 들어가 진짜로.
들어진다. 아, 중간에.
다음에 흉강의 부피는 증가. 그러니까 흉강이랑 폐랑 다 똑같은 거야.
아, 그래요?
흉강 크기는 부피는 증가하고 흉강 압력은 내려가. 내려간다. 다음에 폐의 부피는 증가한다. 옆에 거.
알겠어요.
날숨은 가로막은 올라가고, 그죠? 올라가고. 다음에 그 흉강의 부피는 감소하고, 흉강이 압력은 커지고, 됐나? 다음에 그 폐의 부피는 감소한다. 다음 7번 문제. 자, 나왔다. 자, 가 나인데 기억 첫 번째 거.
1번.
가가 내려갈 때 날숨 일어나? 맞는 말 틀린 말. 가가 뭔데?
X다.
가가 뭔데? 가가 뭐야?
뭐야, 갈비뼈.
갈비뼈. 갈비뼈 내려가면 뭔데? 날숨.
아, 날숨 맞아.
맞는 말. 두 번째 거. 가가 올라갈 때 흉강의 압력이 높아져? 가가 올라가면 뭐야? 갈비뼈 올라가니까 들숨.
들숨.
들숨은 내부 압력은?
낮아.
낮아져. X. 세 번째 거. 가가 내려갈 때 들숨, 그냥 나가 내려갈 때 들숨이 일어나?
나의 X.
나가 뭐라고? 그 가로막. 내려갈 때 들숨.
어,
맞는 거. 다음에 네 번째 거. 자, 나가 올라갈 때, 그 가로막 올라갈 때 폐 부피가 증가해? 아니다. 감소하는 거. 답은 OX, OX.
끝.
8번 문제. 자, 첫 번째 거. 가에서 산소 농도는 누가 더 높게?
네.
가에서 8번 문제. 첫 번째 거. 가에서 산소 농도 누가 더 높아? 했잖아. 어디가 더 높아? 폐가 더 높다.
K.
그래서 기역은 폐포, 니은은 모세혈관.
2타.
두 번째 거. 나에서 자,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누가 더 높게?
조세포.
조직세포. 그래서 기역은 조직세포, 니은은 모세혈관. 세 번째 거. A와 C는 누구니?
A와 C가 저거
뭐게?
폐.
기체 이름. A와 C의 기체 이름 뭐야? 자, 폐에서 조직세포로 들어가는 거.
A가 산소.
산소. C도 산소다. 아니?
아, 산소.
다음에 B하고 D는 누구야?
이산화탄소.
CO2.
끝.
이거야.
끝.
이거다. 그래서 숙제는 뒤에 다 풀어와요. 뒤에.
A.
제 43페이지까지 풀어가는 게 숙제. 안 풀으면 남아서 하면 돼요. 다음 주에 남아서 또 하면 돼, 남아서. 질문. 없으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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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